오늘의 집입니다. 저희 집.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엄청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됐는데 특별한 이유는 없었고 저희가 백패킹 자체를 오랜만에 왔어요. 요 최근 한 2주간 주말이면 계속 비 오고 날씨 흐리고 그래가지고 저희가 백패킹을 안 갔었다가 오늘 주말은 날씨가 진짜 좋아요. 오늘 날씨가 얼마나 좋으냐면 광수가 편집할 때 오늘의 온도랑 오늘의 미세먼지랑 딱 구름의 정도를 깔아주세요. 편집으로. 아시겠죠?
어?
모처럼 청명한 하늘이 함께하겠습니다. 낮 동안 햇살이 포근하겠고요. 공기도 깨끗해서 나들이 하시기 무난하겠습니다. 다만 낮과 밤의 기온 차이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현재 서울이 4도까지 내려가 쌀쌀하고요. 파주와 경주는 영하권을 보이고도 있습니다. 한낮에는 햇살이 비추면서 서울이 13도, 경주가 18도 안팎까지 오를 텐데요. 하루 사이에도 기온이 널을 뛰는 만큼 건강관리에는 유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자, 보셨죠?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요. 그래서 모처럼 날씨도 너무 좋고 사실 날씨가 좋아지기만을 너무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백패킹 가고 싶어가지고. 힘들지?
어. 체력이 거지가 됐네.
산으로 백패킹 온 건 진짜 지금 한 달 만이어서 장거리 산행이나 좀 높이가 높으면 무리가 있으니까 단거리 산행을 그래서 조금만 오르면 박지가 있는 그런 곳을 선택을 했어요.
다음 산을 위한 도약이라고 할까?
말투가 왜 그럴까? <laughs> 날씨가 너무 좋아서 저희 지금 반팔 입고 있어요. 이제 진짜 봄이고 곧 있으면 더워질 것 같아. 오늘도 사실 좀 더워요. 그리고 오르면 더울 것 같아서 둘 다 지금 반팔 입고 오르고 있어요.
오늘 진짜 오랜만에 주말에 비도 안 오고 날씨가 이렇게 좋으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저희보다 더 멋진 곳으로 등산이랑 백패킹을 가셨겠죠? 오늘 어디든 간에 일몰하고 일출이 진짜 예쁠 것 같아. 마지막 계단.
아니, 그냥 말랑 가보지.
따라다따. 여기 오는 길이 진짜 예쁘네.
오늘 별 찍을 수 있겠다.
view랑 날씨랑 장소는 너무 좋은데 생각보다 데크가 코딱지만 해요. 딱 화장실 정도다. 가정집 화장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추워요. 데크가 너무 좁아서 제가 막 안 도와주려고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고 데크가 너무 좁아서 둘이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잠깐 저는 옆에 빠져 있어요. 딱 아완이가 대각선으로 들어가면 꽉 차요. 베스티블도 오늘은 못 칠 것 같아요. 좁아가지고. 노란 텐트와 아주 어울리는 귀여운 얼굴이에요.
Look out, here she comes. The woman That I love. It's too bad she'll never know. Yeah, I can't tell her how I feel.
오늘 낮에는 햇빛도 쨍쨍하고 더워서 반팔 입고 올라왔는데 정상 도착하고 나서부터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가지고 여기 되게 추워요. 핫팩이랑 챙겨왔는데 챙겨오기 잘한 것 같아. 오늘의 저녁은 순두부 진라면. 아, 자기 털고 까줘. 맛있지?
응.
뭐 왔어?
응?
뭐 한 거야?
아, 밖에 놀까 했었어. 이거 짠. 둘 다 잘 안 보여.
둘 다 잘 안 보인다고?
응.
버섯 아니야?
응. 근데 막 맛도 계란 포도 껍데기 같아.
그래?
먹어봐.
싫어.
저 약간 비주얼이 짬밥 같다. 집에서 튀겨온 뭐라고 이게?
응? 치킨 나가?
치킨 너겟, 김치, 굶주린 은사.
먹어.
<clears throat> 술자?
응. 밤 되니까 바람이 안 부네?
난 왜 안 줘?
미안해. <laughs>
<laughs>
아이고.
짠.
여보세요?
스피커야, 스피커.
어, 깜짝이야! 스피커로 바꿔줘가지고 귀에다 갖다 댔어요. <laughs>
열심히 8시까지 공부를 화이팅 하시고 8시부터 10시 그 2시간 동안은 저와 함께 힐링하면서 좋은 에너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Because she has someone who makes her happy. I'm a ghost in these walls.
Or at least I try to be.
자기야 일어나. 자기야 일어나. 잘 잤어? 잘 잤어? 아, 지금 9시입니다. 오랜만에 산에서 자니까 개꿀잠 잤네요. 자, 9시야. 정리하고 가자. 일단 정리를 시작해보겠습니다. 뿅.
아침이니까 자고 일어났으니까 이렇게 세수하고 내려가서 밥 먹으면 돼요.
뭐야, 물티슈야?
깔끔해졌죠, 여러분들.
<laughs> 뷰티 유튜버냐?
<laughs> 개운해. 이렇게만 해도 안 한 것보다는 개운해요. <clears throat> 오늘도 날씨 완전 좋고 햇살 쨍쨍하고 바람 하나도 안 불어요. 그래서 침낭이랑 매트만 말리고 지금 정리하고 있습니다. 난장판이구만 아주.
저 혼자 다 해요.
떨어뜨렸지 밑으로.
어.
진짜 패션 눈부시기 너무 멋있다. 반해버릴 것 같아. 응.
사인해줄까?
좋아, 좋아. 응. 잠깐만. 발 잘못 디디면은 그냥 끝인 거야. 내 얼굴 이제 못 보고 싶으면 발 잘못 디뎌. 저 소주병을 가져가야 돼요. 광수가 떨어뜨렸거든요. 조심해. 으! 너무 높아?
무서워. <laughs> 무서워, 무서워. 괴물 같아.
쓰레기 챙기고 깔끔하게 갑니다.
안녕.
안녕.
맛있게 생겼네. 나 뭐가 많이 안 들어가 있어서 좋다.
예, 감사합니다. 저희 파 넣어? 나 다 넣는다? 저는 파를 많이 넣어서 먹습니다. 저는 이렇게 빨갛게 해서 한 번에 먹는 걸 좋아합니다. 약간 한국이죠? 이거 먹고 시장 구경 좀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